작은 행복에도 아이처럼 웃어주는 당신을 늘 미소 짓게 할 수 있도록 따뜻하고 다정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나의 이야기를 마음으로 들어주는 당신을 위해 남편이 곁에 있음에 언제나 감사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2024년 9월 7일 신부 이다희.
Slowly waking from daydreams so peaceful.
아들 중구야, 벌써 너가 장가를 가네. 건강하게 결혼생활 잘 유지하면서 아들, 딸 잘 낳고 잘 살았으면 좋겠다. 항상 다정하게 친구처럼 잘 지냈으면 좋겠어.
Life, wishing that things would just change. I never stayed in the same place.
다희야, 너를 안 지 진짜 오래됐는데 이렇게 결혼하니까 보기 너무 좋다. 결혼 축하해.
다희야, 우리 20살 때 만나서 신촌역에서 <laughs> 같이 놀고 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시집을 간다니 정말 축하해. 결혼 축하해.
Suddenly there's been space for the in between you and me on the front porch.
중구가 애기였다고 생각했는데 이젠 다 커가지고 결혼도 하고 이제 다 큰 거 같구나. 다희하고 만나서 열심히 잘 살거라.
중구야, 사랑해.
중구야, 사랑해.
Change, I never stayed in the same place, but
아빠 딸 다희야, 오늘 이 결혼식을 통해서 평생 동안 축복이 되고 행복한 결혼생활 이루었으면 좋겠고 고맙다.
사랑하는 우리 딸 다희, 그리고 우리 새로운 가족이 될 우리 중구 결혼 둘이 축하한다. 엄마 아빠는 늘 지켜보고 있을게. 사랑한다 다희, 중구.
다희야, 사랑해.
다희야 사랑해.
행복해.
Recently, all that I know is all that I needed was you all along. Recently, all that I know is all that I needed was you all along. Recently, all that I know is all that I needed my whole life is you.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한다.
축하해.
다희 안녕. 참 지금 긴장되고 많이 떨리는데 떨림을 좀 오래 갖고 갈 수 있도록 하고 아름답고 행복한 결혼 생활 만들어 나가보자. 다희 사랑해.
Right here, just holding tight to the moments before they slip away, leave from the breeze.